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5장과 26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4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행전 25장에는 바울을 재판하는 베스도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베스도의 활동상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부임한 지 3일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두 번째, 예루살렘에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바울에 대한 고소를 받습니다. 세 번째, 가이사랴에서 바울을 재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바울의 문제를 아그립바와 버니게에게 말하게 됩니다. 물론 그가 부임한 지 3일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유대인 지도자들과 인사를 나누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그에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바울의 고소를 상정하여 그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주기를 부탁했습니다. 이 부탁의 이면에는 예루살렘으로 오는 길에 매복했다가 바울을 죽이려는 저희가 깔려 있었습니다. 그는 이 부탁을 즉각적으로 승낙하지 않고 고소자들을 대동하여 가이사랴에서 바울의 재판을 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는 바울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유대인들로부터 환심을 사기 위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기를 종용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바울이 이를 강하게 거절하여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베스도는 아그립바와 버니게에게도 도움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는 이미 모든 사건의 추이를 정확히 표현하였습니다. 이런 모든 점을 감안해 볼 때 베스도는 10여일이라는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고소 사건과 여러 가지 일 중 선결해야 할 문제를 정확히 파악한 뛰어난 총독이었습니다. 우리는 25장을 통해 성도를 핍박하는 악의 세력이 매우 집요하며 성도를 파멸시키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6장에서 바울은 아그립바에게 자신의 일생과 개종하게 된 동기 그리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베스도가 이 변증을 듣고 바울을 정신병자로 취급하지만 그는 오히려 자신의 말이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이라고 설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그립바와 신문하는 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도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진리를 외치는 성도들에게는 때때로 인간의 힘으로 견디기 어려운 욕심과 모욕, 육체적인 고통이 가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과 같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하는 것임을 깨닫고 성도는 이를 순종하며 즐거워하고 극복하며 오래 참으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 기회를 선용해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자리에까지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